Apple pencil.
곽춘만의 사짜영어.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삼각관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관계 뭐냐? 트와 스와 즈, 트, 스, 즈의 삼각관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자, 이게 뭔 말이냐? 트는 스를 좋아합니다. 스는 즈를 좋아해요. 이게 답니다. 즈도 트를 좋아하려고 하지만 둘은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배다른 형제이기 때문에, 배다른 남매이기 때문에 이루어질래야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입니다. 그래서 트는 스를 좋아하고 스는 즈를 좋아한다. 자, 시작을 한번 해볼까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number one, station, station, option, option, nation, nation, auction, auction, lotion, lotion. 굉장히 션션거리죠? 원래 저 션션한 남자. 츤데레 말고 션데레. Vision, vision, division, division. 자, 그 다음에 contusion, contusion. 8개? 8개 갖고 한번 해보도록 해요. 우리 10개 너무 많이 가니까. 많이 하면 머리 아파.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첫 번째, station. S, T, A까지는 알겠어. 뒤가 문제인데 아까 제가 힌트 잠깐 드렸죠. T는 S를 좋아하고 S는 Z를 좋아한다. 그래서 stay, tion이 아니라 시온, 션의 느낌으로 가요. Station 해서 station. 호흡, 입가의 힘, station, station. 오케이. 2번 option, 오, 입가의 힘 잡았어요. 프, 오, tion이 아니라 option, option. 그 다음에 nation. 마찬가지로 네, 느, a 하고 tion이었는데 이게 트는 스를 좋아한다겠죠. Nation, nation. 자, 그 다음에 auction. 자, o, 우리 1차 전쟁, 2차 전쟁 기억나죠? 2차 전쟁에서 어우 소리 대장님이 막내랑 내버리죠. 그래서 어우, tion이 아니라 auction, auction. 그 다음에 lotion이 아니라 lotion, lotion.
그 다음에 vision. 이제 감 오시죠? V까지 있는데 sion. 아까 s가 z를 좋아한다겠죠. 그래서 시온이 오는데 이게 V 시온이 아니라 vision, vision, vision. 그 다음에 division, D, V, D, V까지 갔어요. 그 다음에 s가 z를 좋아한다겠죠. 그래서 D, V, 시온이 아니라 division. 쉽죠? 솔직히 쉬운 거 빵이다. 자, 그 다음에 contusion. con, con, 콘이라고는 하진 않아요. Contusion 해서 contu 시온이 아니라 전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contusion. 호흡, 미소, contusion. 오케이. station 할 때 이렇게 쓰셨죠. 이런 느낌, tion 이런 느낌. 저 이것도 정말 좋아요. 예. 항상 영어는 유럽 국가들의 영향을 너무 많이 받았기 때문에 정답이 없어요. 자, 이거 한번 봐보세요. 아, 알아. 나도 8개 끝난지 아는데 이걸 한번 보자고. Fashion 봐보세요. F, A, sh, S, S, F, A, sh, 이온 해서 fashion, fashion, fashion. 다 이래요? 나머지는? 아니에요. 보세요. Passion. 이것도 봐보세요. P, E 하고 S가 두 번 왔어요. 그리고 이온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passion, passion. 아까는 fashion. 이거는 passion. F, P. 항상 내가 말하죠. E, E, B, V, F, P, L, R, Z, Z. 연습하시라고요. 연습해야 돼. 또 하나 봐볼게요. Mission. 알았어. 이거 하고 딱 하나만 더 할게요. Miss하고 그냥 이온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mission, mission. 미선이 말고 mission. 마지막 아까 한다고 했죠? 이건 뭐라고 할까요? 봐보세요. T, N 하고 S가 Z를 좋아한다고 했으니까 tension 이라고 생각되겠지만 tension, tension. 영어는 외워서 될 거 아닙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우리가 써먹습니까? 어떻게 내 걸로 만드냐? 예를 들어 볼게요. 엄마라는 말을 내 걸로 만들고 싶어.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엄마, 엄마를 많이 불러보죠. 그러면서 우리 계속 엄마, 엄마, 엄마라고만 하진 않죠. 엄마 밥 주세요. 엄마 어디야? 엄마 밥 먹었어? 엄마 언제 와? 여러 상황에서 엄마라는 말을 쓰다 보니까 엄마가 우리 게 된 거예요. 마찬가지 어떤 영어 단어를 여러분 걸로 만들고 싶으면 그 단어를 한 가지 뜻으로 외우는 게 아니라 아, 이런 느낌도 있고 저런 느낌도 있구나. 저는 뜻이라는 말보다는 느낌이라는 말을 더 좋아합니다. 한 가지나 또는 두 가지 뜻으로 외우지 말고 여러 느낌으로 다양하게 써보라고 해요. 저는 너무 어색하면은 빼면 돼요. 예전에 말했죠. 물감을 하나 주고 너 쓰고 싶은 대로 써봐라고 했는데 이제 노란색이니까 노란색에만 노란색을 써야지 아니죠.
여러 가지 색깔도 섞어보고 실수도 해보고. 아? 실수는 해봐야 돼. 실수를 해봐야 내가 이게 잘못됐다는 걸 아니까, 내가 다음에 뭘 고쳐야 될지 아니까. 실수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저같이 됩니다. <laughs> 오늘 총정리해드리겠습니다. 트는 스를 좋아하고 스는 즈를 좋아한다. 다시 한번, 트는 스를 좋아하고 스는 즈를 좋아한다. 그래서 티온이 아니라 스 발음을 따라가서 션, 그리고 시온이 아니라 전. 즈와 트는 배달은 납니다. 그래서 사랑을 할 수... 죄송합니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영어는 진짜 외워서 될 게 아니.
구독과 좋아요는 곽춘만을 춤추게 합니다.
어? 아빠야. 안 놀아.